불안에서 벗어나기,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. 가끔 우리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이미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며 오늘을 놓치곤 합니다. 그러다 보면 마음은 늘 분주하고 머리는 멀리 가 있고 몸만 이 자리에 남게 됩니다. 하지만 평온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바로 이 호흡 속에 진짜 내가 있습니다. 무엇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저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세요. 햇살의 따뜻함, 바람의 움직임, 당신 마음의 떨림까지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순간 그것이 전부이며 그 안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. 당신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그것으로 충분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